인간, 에너지, 그리고 행복. 끊임없이 고민하고 연구하며 에너지로 행복을 연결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깨끗한 에너지로 성장하는 도시, 마음 에너지로 따뜻해지는 도시, 함께 만드는 새로운 에너지로 세상을 연결하여 모두가 행복한 세상을 만듭니다. Creating a New City, CNCT 에너지. 1985년 시작된 충남의 작은 도시가스 회사는 새로운 도전과 혁신을 바탕으로 어떤 시련에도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지속가능한 미래를 만들기 위해 꼭 필요한 CNG 충전 사업과 집단 에너지 사업으로 진출한 동시에 2012년부터 차례로 무재해 20배수, 24배수, 그리고 업계 최초로 25배수를 달성하며 무재의 신화를 써냈습니다. 시간이 흘러도 변함없이 이어져온 단 하나의 가치, 새로운 에너지를 통해 행복한 세상을 연결하려는 우리의 의지로 지금의 종합에너지 기업 CNCT 에너지가 되었습니다. 세상을 연결하는 중심 CNCT 에너지. 가장 핵심이 되는 도시가스 사업은 안전합니다. 대전광역시와 계룡시 지역에 광범위하게 매설된 배관을 통해 가정에서부터 산업 전반에 천연가스를 안정적으로 공급하고 있으며 디지털 기술을 활용하여 안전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더불어 집단에너지 사업으로 에너지 이용 효율을 높이는 동시에 온실가스 배출량을 감소하여 인간과 자연의 공존을 생각합니다. 새로운 에너지들로 미래를 연결하는 CNCT 에너지는 변화와 혁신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도시가스를 비롯한 지역난방, 재생에너지 인프라를 구축하여 종합에너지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중부권의 새로운 발전소들과 연결하여 분산 전원 체계를 선도, 넷 제로 솔루션 기반의 종합에너지 서비스를 완성하여 지역을 넘어 전국 곳곳으로 CNCT 에너지를 연결할 것입니다. 또한 CNCT 에너지는 우리 일상 속 가까이에도 이어져 있습니다. 청년들의 꿈과 희망을 응원하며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푸른 미래를 선물하고 다양한 문화생활을 통해 즐거움을 나누기도 합니다. 과거와 현재를 기록하며 잠시나마 바쁜 일에서 벗어나 조금의 여유를 가질 수 있는 안식처가 되기도 하네. 우리의 마음 에너지는 지속가능한 세상을 향한 멈추지 않는 무한 동력입니다. 에너지, 그 너머를 꿈꾸는 CNCT 에너지. 지속가능한 미래를 위한 환경, 사회, 지배구조에서의 ESG 경영활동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안전과 신뢰를 최우선으로 변화와 혁신을 시도하며 역량과 인성이 뒷받침되고 존중과 소통의 중요성을 아는 기업. 이러한 절대불변의 핵심 가치를 바탕으로 지속가능한 미래를 이어갑니다. 힘차게 나아갔던 지난 시간도, 도전을 이어갈 앞으로의 날들도 우리의 꿈과 열정으로 이어갈 것입니다. 깨끗한 에너지와 마음 에너지로 세상을 연결하여 모두가 행복한 세상을 만듭니다. Creating a New City, CNCT 에너지.